그 차이지.
근데 뭐지? 빈도 너무 그날에 너무 안 좋아.
자, for hundreds of thousands of years, 엄청 오랜 기간 동안이라는 거야. 이거 엄청 오랫동안. 자, 우리의 hunter gatherer제. 그럼 hunter gatherer 하면은 뭔데? 헌터는 사냥하는 거고, 그다음 gather는 모으는 거지. 수렵 채집이에요. 수렵 채집의 조상들은 could survive, 살아남을 수 있어요. 있었어요. 오로지 무엇에 의해서? 자, 지, constantly 지속적인 communicating, 지속적으로 의사소통함으로써. 무엇에? 서로 서로. 무엇을 통해? 비, 자, non-verbal이니까 비언어적인 신호로 의사소통함으로써요. 우가우가 하면서. 그 다음에 developed over so much time, 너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발달되어져서 뭐 하기 전에 the invention of language, 언어의 발, 개발 전에. That is, 그것은 바로 의주동이에요. 자, 선생님 예쁘게 꾸며놨죠? <laughs> 의문사 주어 주어 이렇게 걸려 있어요. 알겠습니까? 자, 그것이 바로 인간의 얼굴이 became so expressive, 그렇게 정말 표현적이게 되고 그 다음에 제스처가 몸짓에서 elaborate도 동사의 무슨 뜻이냐? 정교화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게 정교해진 이유다라고 했습니다. 됐습니까? 방법이에요. 방법이 이유가 아닌 방법이네. why가 아니라. 우리는 have a continual desire, 지속적인 욕구를 가져요. 어떤 욕구를 가지냐? 요런 욕구를 가집니다. 자, 전달할 욕구야. 무엇을? 우리의 감정들을. 자, 그리고 자, 이 동시에, 하지만 동시에 자, 욕구도 가집니다. 어떤 욕구? To conceal, 지우고 싶은 욕구야. 그것들을. 자, 그럼 그거 우리 감정들이죠. 그것을 for proper social functioning, 자, 자, 적합한 사회 기능을 위해서 그것들을 지우고 싶은 마음도 가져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진짜 막, 막 진짜 예를 들어서 어 진짜 미운 학생이 있다고 치자. 그러자. 그래도 나는 사회적 역할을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 맞지? 그걸 지워야 된다, 맞지? 어. With these counterforce, 자, 무엇과 counterforce 하면 상쇄하는 힘이에요. 역방향의 힘이에요. 자, 이 counterforce가 이 상쇄하는 힘이 battling inside us, 우리 사이에서, 우리 안에서 막 배틀을 하면서 우리는 cannot completely, 완전하게 control, 통제할 수 없어요. What we communicate, 우리가 무엇을 전하는지 대해서, 우리가 무엇을 말하는지, 무엇을 전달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진짜 감정들은 지속적으로 그러니까 새어나와요. 어디에서? In the form of gesture, 제스처의 형태로. 자, 우리 뭐 예를 들어서 뭐 옛날에 그런 거 있었거든. 막 상대방이 나한테 호감이 있으면 몸이 이렇게 앞으로 기울고, 그 다음에 좀 싫으면 이렇게 몸이 뒤로 빠지고 막 이렇게 한다. 어, 그런 말도 얘도 있었거든. 어, 자, 그리고 tones of voice, 목소리 톤으로. 나 내가 만약에 진짜 너무 좋아, 아, 청팍이 이렇게 할 거 아니야, 맞지? 어, 근데 내가 진짜 뭐 좀 싫어, 청팍아 이렇게 할 거예요, 맞지? <laughs> 나타나죠? 자, 그 다음 facial expression, 표정으로. 그리고 posture 하면 자세요. 자세로 나타난대요.
그 다음에 we are not trained, 우리는 교육받지 않았어. 하지만 뭐 하는 걸 교육받지 않았냐? to 부정사하도록 교육받지 않았어요. To pay attention, 집중하도록. To people's nonverbal cues, 사람들의 비언어적인 신호에 집중해라. 이런 교육을 받았어, 안 받았어? 안 받았어요. By sheer habit, 바로 그 습관으로 우리는 fixate on the words people say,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러한 자- 단어들을 알 수 있어요. While 뭐 하는 반면에 also thinking, 생각하는 동시에 무엇에 대해서? What we are saying next, 우리가 다음번에 무엇 뭘 말해야 될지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과 동시에. 됐어요? What this means, 이것이 얘기하는 것은 is도 명사절로 쓰였죠? 그쵸? 자, 이것이 얘기하는 것은 뭐냐? That 이후입니다. 자, 우리가 아, 이게 지금 사용하고 있다는 거야. 오로지 조금 자, 자그마한 퍼센트만 무엇에? 잠재적인 사회 스킬에 우리가 자, possess 가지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무엇을이 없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돼 있는 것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잠재적인 스킬에 아주 자그마한 부분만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다 라고 해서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끝.
음.
Wow.
어.